이미 알고 있으면 금방 이해가 될 거야. 순환소수는 0. 이런 식으로 뭔가 똑같은 게 반복을 하면 순환이라고 합니다.
반복되는.
3이 반복되고 있지?
이렇게 많이.
그럼 이거는 항등식?
1,
무슨 소리냐면 계산을 하려고 봤더니 그냥 똑같이 생긴 녀석이에요.
네.
방정식처럼 풀려고 이 짓을 하잖아?
아, 그러면 아예 답이 없네요, 거의.
그냥 뭐 없잖아. 그치?
아,
애초에 똑같은 걸 항등식이라고 하고요.
세상에.
x가 안 사라지면 방정식입니다.
아.
무슨
그치?
네.
제곱수 뜻을 모르는 것 같아서 알려줄게요. 자연수를 제곱합니다. 1부터 가볼까? 뭐야?
1 곱하기 1,
1 곱하기 1이 뭐예요?
1 곱하기 1이요.
2 곱하기 2 뭐예요?
2, 아니 4요.
2, 2, 4. 그 다음 얘는 뭐야?
6이요.
3, 3은 9. 뭐 하는 거야?
아, 3, 3으로 곱하는구나.
얘는 뭐야?
8, 4, 4, 4, 16이요.
4, 4, 16. 그 다음 뭐야?
25요.
5, 5, 25. 이런 것 따위를 제곱수라고 합니다.
음, 음.
제곱수 뜻입니다. 공부하세요.
아, 진짜 이해.
학교에서도 배웠을 거라고.
오, 됐다.
나 진짜 시간이 이거 너무 많아서. 좀 약할 뿐이지.
자, 별이 뭐야? 민재야?
별은 3이요.
네.
벼르릉.
누가 몰라. 그냥 보면 3이지.
벼르릉.
예.
그치? 세모 뭐예요?
야, 벼르릉이래, 벼르릉. 야, 민재
2요.
2.
손이 되게 집중한다.
누가 몰라. 그냥 보면 2지. 이게
네.
벼르릉이 뭐냐고.
항등식이다. 끝.
오!
9분의 2. 이건 좀 쉽잖아. 그러니까 이런 비율에 대해서 알고 있냐는 건데, 원에서 각도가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 각도가 한 90, 말이 안 되는데 80도 정도 된다 치자.
최악이네요.
이거 비율로 뭐라고 적어야 되냐?
100,
360분의 80 해야지.
아,
왜냐면 이건 전체가 360도니까.
아, 네.
그러니까 이 개념을 모르면 부채꼴을 접근을 할 수가 없어.
네.
됐지? 이제 비율 문제지. 전체 각도는 360도인 거 잊지 마세요.
어, 네.
됐지? 이제 비율은 해결됐나?
음.
좋았어. 이거 하나 알고 간다. 자, 원 넓이부터 가자. 원 넓이라고 하는 건요, 여기 반지름이 3 정도 있다고 쳤을 때 3의 제곱 파이 이렇게 원주율 대신에 파이 적는다. 됐지? 이거 외울 때는 반제곱 파이라고 외우세요. 됐지?
네.
반지름 제곱합니다. 이거 곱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이제 원 넓이 한번 가보자. 아니, 원 넓이는 이미 했으니까 여기 3이라 치고 여기 내가 각도 70도 해볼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넓이가
네. 네.
원 전체 넓이는 요건가? 반지름 제곱 파이 맞나?
네, 네.
여기 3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반지름 제곱 파이 맞지? 원 전체.
네.
근데 비율 곱하면 된댔잖아. 비율 뭐라고 적어야 되냐? 여기 70도다.
360도.
끝났어요. 이게 부채꼴 넓이입니다. 됐지?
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이어서 가자. 우리가 있잖아. 원넓이를 초등학교 때 배울 때 어떤 방식을 사용하냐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 좀 해줄게. 초등학교 때 이렇게 잘라 막 이렇게 도막도막 내가지고 이어 붙이기를 하잖아. 그치? 원넓이 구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조각조각 이렇게 이어 붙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가네요. 그치? 맞아?
아, 네.
이걸 원넓이라고 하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게 짧게 짧게 쪼개지면 약간 직사각형 같은 느낌으로 이게 오돌토돌 할 거 아니야, 여기가. 그치? 근데 무한대로 쪼개면 그냥 직선 돼버리겠네?
네.
그치?
네.
했을 때 이 길이는 대체 뭐냐는 거야. 이 보니까 오락가락 오락가락이니까 절반만 갖다 붙일 게 여기 있겠네. 그러니까 얘 원둘레 절반이야. 그치?
네.
원둘레 반이야. 맞죠? 이 녀석은 뭐야? 그럼 왠지 반지름 같잖아. 이렇게 두 개 곱해가지고 원 넓이였었죠.
네.
그래? 근데 원둘레 우리 배웠잖아요. 지름에다가 그냥 원줄 곱한 거야. 그치? 지름은 뭐야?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파인가? 그치? 맞아? 이거 지름이니까요. 그 녀석의 절반이잖아. 이건 절반이에요. 됐지? 절반이니까 요 녀석 2로 나눠야지. 그지?
네.
요 녀석하고 요 녀석 곱하면 원넓이 왔지? 약분되네? 그래서 반반 파이가 원넓이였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는 잘 알고 있는 내용인가?
네.
좋았어.
이거 이론은 알겠는데 문제에서 활용이 안 돼요.
문제 활용? 이거 공식 외워서 쓰는 거야.
네.
문제 풀 때 공식 외워서 하면 돼요.
네. <laughs> 그게 안 돼요.
그러면 그거 잘 안 돼. 그러면 해당?
문제를 외운 것까지는 되는데 활용 자체가 안 돼요.
아, 그래? 그러면 문제 나중에 보여줘. 이제 내가 활용은 내가 알아서 해줄게, 한번에. 자, 그 다음 부채꼴로 갑시다. 부채꼴에서 응용 공식 있었지? 얘 말고 딴 거 있었지? 그치?
음.
그 녀석도 얘랑 똑같은 방식으로 설명 한번 해줄게. 됐죠?
네.
부채꼴도 이렇게 짤짤짤 쪼개가지고 오락가락 붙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짤짤짤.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치? 맞아?
네.
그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붙일 수 있잖아.
네.
그쵸? 맞아? 그렇지? 맞냐? 이거 호길이잖아. 호. 그치? 그러면 요 녀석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붙인 거니까 얘 또 절반만 여기 있겠네. 이제 여기가 호 절반이죠. 그쵸? 여긴 반지름이지. 우리가 새롭게 외운 공식이 뭐였어? 반이랑 호랑 곱해서 절반이었지.
네.
나오죠, 공식. 알겠어? 그치? 그러니까 공식 중에서 반지름하고 호랑 곱해가지고 2로 나눠도 부채꼴 나옵니다가 증명이 돼버렸네요.
네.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부채꼴은 이렇게 두 개만 알아두시고 원은 요거예요. 끝. 혹시
이거 활용이 안 돼가지고 감으로 하거든요.
그렇구나. 활용이 안 되는 경우는 딱 하나 가자. 그러니까 넓이 구해라 문제가 아니라 반지름이 뭐여야 넓이가 이렇게 나와? 라든지 각도가 뭐여야 넓이가 이렇게 나와? 이런 거 물어볼 때 인가?
해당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문제 자체도 좀 혼동이오고.
어? 해당 문제를 갖다 줘야 되죠. 그냥 뭔가 혼동스러운 문제 하나를 그냥 보여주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 모든 예시를 다 얘기해 주기에는 약간 좀 시간이 아깝다. 역시 그게 맞겠습니다. 일단 배우는 거잖아. 학기 중에 그냥 배우는 공부니까요. 여러분들 근성 있게, 끈기 있게, 알았지?
넵,
됐죠?
거기.
넵.
한창 팍 하고 놀아야지 이러지 마시고 꾸준히 하세요.
꾸준히.
그렇지? 고생하셨어요. 해산. 가자.